자, 요 이제 백삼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쌍곡선의 또 다른 정의에 관련되는 얘기랑 어, 뭐 그런 문제인데요. 기본적으로 쌍곡선의 정의는 뭐라고 했냐면 좌표 평면 위에 두 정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라고 했어. 그죠? 그런데 그놈을 내가 조금 다른 식으로 또 표현한다면 음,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큐알이라고 할 때 피큐 곱하기 피알이 값이 일정한 점들의 자취, 그거 역시도 우리는 쌍곡선으로 정의한다. 이렇게 한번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. 이해되시겠죠? 왜 그런지 한번 이 문제를 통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우리에게 이런 쌍곡선이 제시되어 있으면 당연히 좀 어색하니까 분모 분, 아, 양변을 구로 한번 나눠보겠죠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은 일이 될 거고요. 따라서 어, 점근선은 어떻게 될 거냐면 점근선이라고 써줄 거고, 점근선은 y는 삼 엑스 뿔마 삼 엑스가 될 건가요? 음흠. 소리 뭐 요 정도는 충분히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럼 이때 이때 쌍곡선 위에 점 P라는 놈을 내가 A, B라고 한번 잡아봅시다. 됐죠? 어, 점 P를 A, B라고 잡았으면, 그러면 잡아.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제 점근선이 이제 X축, Y축 이렇게 그릴 때 점근선이 Y는 삼 엑스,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있는 거고, 점 P가 나름 여기 있다면 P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한 놈을 Q라고 하고, P에서 여전히 수선의 발을 조금 꼬이게 내려지는데 이렇게 내린 너라는 한 점을 R이라고 한 거야. 그죠? 그럼 즉 피큐 곱하기 피알이라는 소리를 할 때 피큐라는 것은 요 포물선 위에, 아니, 쌍곡선 위에 한 점으로부터 이 직선 y는 삼 엑스까지의 거리가 될 거 아니야. 그쵸? 맞아요? <clears throat> 그럼 쌍곡선 위에 한 점 피에이, 비에서부터 y는 삼 엑스까지의 거리니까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빵이라고 바꿔주시고, 이 점으로부터 요 직선까지 거리 공식, 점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사용하면 루트 십분의 절대값 삼 에이 마이너스 비가 될 겁니다. 따라왔죠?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피알이라는 길이는 y는 삼 엑스라는 직선, 아, y는 마이, 쏘리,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직선, 다른 말로 삼 엑스 더하기 y는 빵이라는 직선이죠. 그러니까 피에이, 비에서부터 요 점, 요 직선까지의 거리인데, 그놈은 여전히 루트 십분의, 루트 십분의 절대값 삼 에이 플러스 비가 되는 거 맞다. 그쵸? 여기서 a와 b는 모두 양수일지 음수일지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. 따라왔죠? 그럼 이때 요 길이가 피큐고요. 요 길이가 누굽니까? Q, 아, 피알이 되는 거지. 당연히 둘을 곱하게 된다면 이놈은 십분의, 십분의 일단 절대값끼리 곱하는 거니까 우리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절대값 에이비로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지? 그러니까 절대값 삼 에이 마이너스 B 곱하기 삼 에이 플러스 B니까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으로 표현 가능하겠죠. 그런데 A, B는 분명히 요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. 그러니까 요거 대입한다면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구가 될 거고, 아하, 그렇구나. 그럼 너는 십분의 구라는 항상 일정한 값으로 출력이 된다라는 거 볼 수 있겠죠.
이해되십니까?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쌍곡선 위의 임의의 한 점에서 그 점근선의 교점, 아니, 점근선의 교점이 점근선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 두 점의 곱은 항상 일정하다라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.